엘시드, 이끼는 물정, 슈루디, 경직 면역 추가, 그리고 <laughs> 엘시드 공증 삭제, 이끼는 풀감 50%, 이동기 추가, 스펙풀 8초, 고창 아제나 <laughs> 3창으로 바뀜, 아키르 캐스팅으로 바뀜, 속속 적용, 교감 아덴 삭제, 교감 아덴이 소환수 강화로 바뀜, 교감 딜 8% 상향, 이렇게 됩니다. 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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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떴다! 소환수 쿨감 적용, 물정 시전 속도 증가, 바그론 외곽 딜 삭제, 재사용 대기시간 적용. 엔드 콘텐츠에서 소환수가 과도한 피해로 소환 해제되는 빈도를 감소시킨다고? 맨 위에 있나? 맨 위에? 시작할 때? 여기 있었네. 여기 각성기가 이제 5회로 바뀌고 서머너가 스펙쿨이 8초, 아르카나 8초, 바드 8초로 바뀌었네. <laughs> 교감화된 소환수 강화, 교감화된 삭제, 아키르 캐스팅, 고창 아제나 3창, 이동기 추가, 이끼는 쿨감, 애시드 공증, 애시드 이끼는 물정 슈르디 경직 면역 추가, 물정 시전 속도 증가, 원수 쿨감 적용. 이번 밸런스 패치에서는 이런 util적인 성능의 격차가 부각되는 결과가 발생했어. 레이드 난이도가 매우 높게 설정되고 피지컬 요구치가 높다 보니까, 그래서 일부 클래스에 대한 집중 개선과 과도한 성능을 보이거나 성능이 떨어져 클래스 간의 격차를 좁히는 조정도 했고, 카멘에서 드러난 불합리한 부분이나 util적인 성능 격차도 완화했다. 이거 다 우리 얘기 아니야? 아울러 이번 테스트 서버의 운영이나 밸런스 패치가 적용된 이후에도 카멘에서의 플레이 상황이나 데이터 변화를 유심히 관찰하고 검토하고 있다. 그리고 추가 조정이 시급하다고 판단되는 사안들은 빠르게 조치할 수 있도록 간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와, 서머너 드디어 발표가 됐는데요. 서머너 패치 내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키우는 서머너는 상소 서머너인데요. 서머너 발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와! 스펙 쿨이 8초로 바뀌었습니다. 이상으로 서머너 밸런스 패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이거 맞아? 이게 맞냐고. 자, 이번에는 교감 서머너 패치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수를 소환하는 스킬의 종류에 상관없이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효과를 동일하게 적용받도록 수정했다고 하고요. 코멘트로 교감 서머너의 소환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야 하는 클래스임에도 불구하고 성능을 온전히 발휘하기 힘들었다 라면서 소환수 스킬의 구조를 개선하고 이제 쿨감 효과를 온전히 받을 수 있게 변경을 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엔드 콘텐츠에서 소환수가 과도한 피해로 소환 해제되는 빈도를 감소시켜서 소환수들이 더욱 활약할 수 있도록 개선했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얼마나 개선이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원래라면은 마리리는 사실 의미가 없다, 맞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마리리는 그 3트포에 있는 교감이 소환 유지시간 17초 증가하기 때문에 얘는 소환을 쿨감 적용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 근데 이 돌진도 좀 쿨감 적용이 되나? 그러면 잘 모르겠네. 잠깐만요. 원래 이거 됐나요? 혹시 교감 서머너분? 원래 이거 7초였나요? 혹시 이거 아시는 분? 원래 체인 스킬 홍염 안 먹었어요? 그러면은 이게 7초에서 홍염을 끼면은 7초. 어? 내가 잘못 깼나? 아, 잘못 깼나봐. 잘못 깼나봐. 홍염에 어? 아닌데? 홍염 끼고 있는데? 어? 마리린 쿨감. 아니, 내가 보석을 뭐 잘못 깼나? 홍염, 엘시드 이끼, 마리린. 어? 아, 내가 보석을 잘못, 아닌데, 있는데? 와, 뭐야 이거? 아, 해제식 그것만 적용이라고요? 그러니까 소환 쿨 타임만 적용되는 거고 체인 스킬은 의미가 없는 거네? 체인 스킬은 의미가 없는 거네? 7초 그대로네? 여기서 쿨감을 빼도? 쿨감 뺐거든요? 7초 그대로거든요? 그러면 마리린은 홍염 보석이 의미가 없네? 자, 파우르입니다. 일단 이건 쿨 타임이 적용이 안 된 겁니다. 5초 쿨감. 자, 소환이 해제됐을 때 몇 초 남았는지 보고 그 다음에 쿨 타임이 이제 5초짜리 체인입니다. 지금 당장은요. 어? 뭐야, 바로 소환 왜 되지? 바로 소환 되는데? 쿨감 오류가 있었나? 이것도 이미 버그가 있는데 여기서 버그 패치를 한 거야? 지금 이거 마리리는 1트포를 체력 증가하는 트포를 바꿨거든요? 어? 체력 증가하는 트포를 찍어도 자동으로 소환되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쿨감이 원래는 좀 이상하게 굴렀나 보지? 그래가지고 이거를 버그 픽스를 했네, 이 친구들이. 와, 버그 픽스네, 이 미친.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뭐야? 어쩌라는 거야, 이거 지금? 어떤 패치 방향을 원하는 거지? 뭘 원하는 거야, 지금? 이거? 원하는 게 뭐예요, 지금? 서머너가 어떻게 되길 원하는 거예요, 이 패치로? 그러니까 제가 이해한 바로는 이게 지금 소환수에 대한 뭔가 쿨감 적용을 동일하게 받도록 수정했잖아요. 사실 근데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지금 제가 극신에 쿨감이 아예 없거든요. 그리고 기존 트포 그대로 만약에 찍는다고 쳐봐요. 이때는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 체인 스킬은 쿨 타임 적용을 받지 않아요. 이 체인 스킬은 홍염을 끼나 안 끼나 똑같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어떤 것에 의미가 있느냐. 소환수가 죽었을 때 이런 식으로 바로 소환하는 의미가 있는 거죠. 원래라면 몇 초 기다려야 됐잖아요, 파우루 같은 경우는. 근데 이때는 쿨감 보석을, 홍염 보석을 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패치가 바뀜으로 인해서, 그 쿨감 적용 방식이 바뀜으로 인해서 파우루가 바로 소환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럼 결과적으로 지금 바뀐 게 무엇이냐? 파우루의 소환 시간이 짧아졌다. 이게 끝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게 우리가 기다린 6개월의 끝이고 앞으로의 6개월이라는 뜻이야? 예로부터 서머너를 할만충이 다 망쳤다. 아니야, 서머너를 망친 거는 할만충이 망친 게 아니라요. 그냥 스마일게이트에 서머너 키우는 사람이 없어서 망가진 겁니다. 그 탓을 우리로 돌리면 안 돼. 그거 약간 스마게한테 가스라이팅 당한 거야. 스마게가 잘못한 거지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닙니다. 교감이 좋아서 키웠는데 교감을 못하다니. 아, 그니까요. 저도 로스트아크 그때 그 시절이죠. 이제 시즌2 니아마을이 처음 나오고 그 915 점핑권을 주고 이제 혹한의 헬가이아 잡던 그 시절. 그 시절에 이제 저 교감 서머너, 치신 교감 서머너 해가지고 재밌게 야무지게 즐기고 있었는데, 그래, 과거 매혹 시절 또 생각이 나네요. 그 당시 이제 치신 매혹 교감 서머너 해가지고 여러분들 평타 열심히 쳤잖아요. 그 당시에는 신속이 이렇게 막 1800까지 올라갈 때가 아니었어. 1400, 1500, 1600 막 이럴 때여가지고 매혹 같은 거 쓰면은 평타 엄청 쳐야 됐거든. 그러면 이제 매혹 그 터지고 까맣게 꺼무죽죽한 거 봐. 하늘에서 떨어지잖아요. 멱하면은 그거 터지면서 열심히 평타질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매혹 사라지고 악몽 생기고 아브레슈도 생기면서 이제 악몽 생겨가지고 이거 악몽 서머너 개사기다 해가지고 악몽 서머너로 악몽수도 살짝 맛보고 악몽 너프된 뒤에 악몽 너프됐다 이제 뭐하지 하면서 악몽했다 뭐 지배했다가 뭐 했다가 뭐 왔다 갔다 하다가 그러다가 환각 극신 상소 3 교감 1 서머너 그때였죠. 극신, 환각, 상소 3 교감 1 서머너가 대두돼가지고 그때 살짝 이제 와 이거 괜찮다, 딜도 딜대로 나오고 뭐 이동기도 괜찮고 이런 괜찮다 하면서 딱 했었죠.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리메이크 딱 돼. 가만히 있던 교감 서머너 리메이크 딱 되면서 극특치 상소 서머너와 극신치 교감 서머너를 분리시켜버립니다. 분리시켰는데 와, 상소 서머너 극특 이거 개사기인 거야. 개쎄. 그래가지고 우후죽순 다 넘어갑니다. 넘어가고 나서 교감 서머너를 딱 봤는데 교감 서머너 이거 뭐지? 어? 저희는 가만히 있었는데 왜 상소 3 교감 1에서 교감 3 상소 1로 왜 바꿔야 되나요? 아, 그거 생각을 못했네요. 그냥 바꾸세요. 스마일게이트식 즉각 변경이니까요. 그러면은 상소 3 교감 1에서 교감 3 상소 1로 바꿔. 하, 골드 개빨리네 하면서 그래, 그래도 우리 교감, 우리 마리린, 우리 엘시드 나는 신속해 좋으니까 그래 우리 또 서머너 전통에서 소환수 쓰고 이렇게 날라다니면서 기믹 수행하고 이렇게 하는 게 또 맛이니까 그래 돈 써주자 하면서 바꿨어. 근데 어라? 갑자기 다른 직업들이 우후죽순 막 딜 개편을 봤더니 갑자기 교감 서머너 2%, 3%, 5%. 어? 뭐지? 왜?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나 돈 열심히 써가지고 극신 교감 서머너 해가지고 교감 3 상소 1로도 바꾸고 남들을 안 쓰는 쌍직강 쓰면서 기믹 수행하면서 막 똥꼬조 하면서 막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딜 너프해. 어? 왜? 나 그렇게 센 건가? 어? 사실 나 최강캐였나? 하면서 밥 했어. 그러고 나서 갑자기 카멘 출시. 카멘 출시했는데 갑자기 이제 다 우후죽순 다 넘어갔던 특화 상소 서머너들이 와씨 알비온 이거 뭐야, 스펙쿨, 와 경직 이거, 야 이거 맞으면서 맞딜해야 되는데 이거 경직이 없으니까 딜을 못하네. 남들은 다 딜하는데 나는 그냥 가만히 그냥 가만히 그냥 평타나 치고 있네. 이거 뭐지? 근데 다음 있다가 벨표한대. 와 이거 드디어 왔구나. 서머너 이제 드디어 떡상의 날이 왔구나. 특화 상소는 이제 경직 면역 같은 거 넣어줘가지고 약간 이 불쾌감 개선해주고, 교감 서머너는 그동안 힘들었던 거 버그 같은 거 패치해주고, 마리린 체력 무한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제 딜 조금 상향해줘가지고 이제 완벽한 저점 캐릭으로서 교감 서머너만의 그런 장점을 살리면서도 플레이를 하는 감수성을 챙길 수 있게 그렇게 하겠구나. 패치 띡. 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마지막 좀 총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한창 서머너가 구지던 시절도 있었고 서머너가 좋았던 시절도 있었고, 결국 서머너란 캐릭터의 기본적인 그 뭐랄까 구조는 바뀌진 않았습니다. 서머너의 정체성 약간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플레이를 하는 제 입장에선 전혀 공감되지 않고 감성적으로 와닿지 않고 실제 플레이적으로 바뀐 점이 없고요. util적인 부분, 감성적인 부분, 딜적인 부분 그 어느 하나로도 개선된 부분이 없다라고 느낍니다. 그냥 주먹구구식의 약간 지금 현재로서 util이 좀 부족하다고 느껴지니 스펙 쿨을 2초 줄이겠다. 그만큼 약간 summoner에 대한 이해도가 없고 밸런스 패치를 할 자격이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패치가 성의가 없었고요. 그래서 저는 적어도 교감, 지금 저는 특화 summoner를 하고 있지만 교감 summoner 입장에서는 이만큼 좀 미래가 없는 패치를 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과거에는 nerf nerf nerf, 지금 그리고 지금 util적으로 대두가 돼서 힘든 상황에서 나온 게 패턴은 소환수 안 죽게 패치해버리고, 그리고 그냥 스페 2초 줄여주고, 그리고 그전에서부터 계속 얘기를 하던 버그 그냥 패치해버리고, 근데 그 버그 패치가 버그 픽스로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개선 쪽으로 들어가 버리고 뭐 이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교감 입장에서는 바뀐 게 없다. 다만 다른 직업들의 상향과 더불어서 미래가 없다라는 부분까지도 좀 보여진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이 참 좀 가슴이 아프네요. 지금 약간 이 패치로 인해서 너네 summoner는 미래가 없어 라고 약간 못 박힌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특화 summoner 입장에서는 예전에는 없었잖아요. summoner가 뭐 있었다 하더라도 지금과는 많이 좀 궤를 좀 달리했고, 그래가지고 새롭게 생겨난 특화 상소 summoner 입장에서는 딜 좋고 무력 좋고 이제 전천후 맞는 캐릭으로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솔직히 그 기존의 레이드는 좀 딜 빨리 밀고 숙련도 조금만 높이면은 내가 이악 물고 버티고 나의 숙련도로 버티고 하면은 충분히 파괴가 가능하고 summoner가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100분, 10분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카멜 레이드 출시, 그리고 앞으로 나오는 퍼스트 경쟁이라든지 아니면 레이드 나올 때 첫 주쿨 뭐 이런 거라든지 앞으로 나아감에 있어서 특화 summoner가 다른 직업과 비교해서 그 역할을 충분히 해낼 수 있느냐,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남들에게 피해를 줄 수밖에 없는 직업이 돼버린, 민폐 직업이 돼버린. 물론 이게 숙련도가 높아지면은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맞습니다. 특화상소 summoner가요. 근데 그 숙련도를 쌓기까지가 너무나 오래 걸리고 그 숙련도를 쌓는 그 과정 자체가 플레이하는 사람 입장에서 불쾌감이 정말 너무너무 심해요. 너무너무. 그래서 특화상소 summoner는 정말 게임을 하기 싫어질 정도로 만드는 그런 불쾌감들이 이번에야말로 어느 정도 다 바라지도 않았어. 조금은 개선이 되길 바랬었는데 전혀, 물론 스펙 쿨 줄여준 거는 개선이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부분은 개선이 맞지만 그 외에 summoner 자체의 구조적인 부분은 전혀 개선이 안 돼가지고 이 역시도 마찬가지로 얘네 힘들구나, 2초 줄여주자, 약간 이런 느낌? 다른 직업들을 비교하면 좀 그렇지만 예전에 handgunner 데빌헌터가 완전 별로일 때 handgunner가 개선이 되고 개편이 되면서 handgunner 자체만의 그런 아이덴티티, 약간 그 직업만의 특징을 살린 부분들을 패치를 하면서 아, 이 사람들이 handgunner를 실제로 플레이를 해봤고 어떤 부분들의 재미를 찾길 원하고 어떤 부분으로 좀 나아가길 원하는구나 라는 게 좀 보이는 패치들이 있었어.
근데 적어도 서머너의 이번 패치에서는 그런 직업을 제대로 이해하고 패치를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 부분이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게 뭐 그냥 감성적으로 F식 약간 이런 리뷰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어쩔 수 없지만 실제 플레이로도 정말로 개선이 된 게 없어서 불쾌감은 여전히 남아있을 것이고 그 불쾌감이 결국은 앞으로 나올 레이드에 있어서 많이 좀 리스크를 짊어지며 플레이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가지고 좀 많이 아쉽습니다. 많이 아쉽습니다, 진짜로. 로스트아크 되게 좋아하는 게임이고 사랑하는 게임이고 서머너도 되게 좋아하는 직업, 애정 있는 직업, 제 본캐고요. 그래서 쭉 키울 거고 로스트아크도 쭉 할 거예요. 하지만 이번 밸런스 패치는 정말 아쉽고요. 뭐 아직 로스트아크 뭐 섭종되고 이런 거 아니잖아. 서머너 망했다고 섭종되는 거 아니잖아요. 로스트아크가 쭉 이렇게 서비스를 할 텐데 서비스를 함에 있어서 다음 패치가 이제 결국은 3차 각성 혹은 뭐 다시 밸패가 또 할 수도 있겠죠. 만약에 그런 밸패나 아니면 3차 각성이나 이런 식으로 뭔가 패치를 할 때는 제발 이런 패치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